저의 밥상입니다. 어, 이 밥상, 이, 이게 뭐야, 이게. 이것도 지금 고급이에요, 김치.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없으면 없는 대로 먹는 거죠. 너 왜 이렇게 사냐, 뭐 이렇게 하겠지만, 다 이게 삶이 다 이렇게 고속도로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지 않아요. 제가 실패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. 인간관계는 정말, 어, 정말 많이 만들면 안 된다. 또 한 번 느낍니다. 모르겠어요. 이제 앞으로 어쨌든 지금 청소 계속하고 있거든요. 청소 계속하고 계속 여기 꾸며 나가겠습니다. 오월까지는 어떻게든 해봐야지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먹는 거 한번 또 먹방 한번 할까요? 음. 제가 면을 좋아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. 음. 음? 면을 그나마 좋아해서. 아유, 저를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. 근데 어쩌겠어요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지. 매일 비 올 때 빼고는 제가 매일 일을 나가요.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, 올해 겨울 다가오기 전에는 좀 사람답게 살기로 했어요. 이제 이제 앞으로는 좀 사람답게 살기로 했습니다. 딱 필요한 만큼만 돈 벌었었는데 돈을 좀 열심히 벌어야겠어요. 어지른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습니다. 치우는 거는 씨발 내가 해야 돼. 어? 다 뒤집어가지고 치우고 닦고 쓸고 조립하고 다시 어? 흔들의자 설치했습니다. 뭔가 불편한데?
원래 이랬나? 부럽지 이 새끼들아. 아, 부럽지. <laughs> 부럽지. 쭉쭉 간다.